자, 앞으로의 수익을 위해서는 어떤 테마들 우리가 쳐다봐야 되는지, 자, 지금부터 테마 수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테마 화장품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K요원 정말 특수요원답지 않게 뭔가 미용, 뷰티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화장품주들이 기세가 대단했어요. 뭐 웬만한 관련주들 다 오르는 것 같았는데, 자, 화장품주 수사 들어가 주시죠.
<laughs> 네, 뭐 안 올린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뭐 생각해보니까 좀 웃기네요. 일단 화장품주네?
왜요? 왜요?
네, 뭐 요원인데 <laughs> 화장품을 들고 나왔다고 해가지고 수익만 잘 나면 되잖아요.
아, 뭐 요원도 피부 가꿀 수 있죠. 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. 일단은 화장품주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오랜만에 강세를 좀 보였어요.
음.
거의 뭐 바닥 구간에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반등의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, 아무래도 반등의 초입 부분에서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. 지금 그래서 우리가 화장품 관련주들을 좀 봐야 되는 이유이고요. K-팝, K-푸드에 이어서 K-뷰티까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아무래도 중국 쪽에서 이 K-뷰티에 대한 열풍이 굉장히 있었었는데 아무래도 그 사드 배치 이후에 조금 좀 고난을 좀 겪는 모습이었어요. 하지만 뭐 동남아나 미국, 일본 뭐 이런 쪽에서 오히려 좀 더 많이 좀 수출이 나갔던 부분이 있고요. 그런데 지금 요즘 같은 시기에 이제 뭐 틱톡이나 SNS가 굉장히 활발하잖아요. 그리고 K 콘텐츠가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사실 뭐 오징어 게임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지금 인기가 있잖아요. 그런데 간접적으로 이제 홍보 효과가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우리 드라마에 나오는 이제 K 배우들이라고 해야 되나요?
음.
이 K 배우들의 피부가 이제 브라운관에서 보면 굉장히 좋죠.
음.
그리고 간접 광고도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많이 좀 인기가 있는 부분이다. 그리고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11월 11일 날 중국 광군제가 있죠. 연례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놓쳐서는 안 된다.
음. 음.
매년 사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대감이 생겨서 주가가 올랐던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정도 앞두고 지금 반등이 나오는 이런 초입 구간에서 한번 좋은 종목들을 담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에 따라서 먼저 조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은 코스맥스입니다. 일단은 화장품 ODM 업체이고요. ODM 업체는 OEM과 다르게 개발까지 이제 하는 업체예요.
음.
그리고 이제 K-뷰티 시장 확대로 인해서 지금 성장을 한 업체고, 코스메카 코리아랑 이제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올해 굉장히 좀 크게 급등했던 종목들이고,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낙폭이 그다지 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종목은 근데 제 보유 종목이에요.
음.
뭐 리뷰를 좀 하려고 나왔는데 한 4% 5% 정도 지금 수익 중입니다. 앞으로 더 끌고 갈 예정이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이 있죠.
음.
이 구간인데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물을 돌파했던 구간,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돌려세우는 모습이 나오죠. 그런데 지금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도 좀 전망이 나오고 있고, 지금 이 실적 같은 부분에 워낙 좀 좋다고 보니까 앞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 주봉인데 이 구간에서 지금 빠졌잖아요. 아무래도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매물이 좀 많습니다. 근데 매물을 소화하고 나면 뭐 추가적으로 올라갈 건데 제가 보고 있는 포인트는 이 고점 15만 7,200원 돌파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음.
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상방이 조금 열려 있다. 그러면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보고 좀 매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종목이 아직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지금 뭐 오늘 올랐다고 해서 지금 또 내일 빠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어떤 부분들 좀 빠졌을 때 다시 한번 잡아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도 좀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요.
음.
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바닥 구간에서 잡아봐야 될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? 바로 이 종목입니다. 종목명을 제가 <laughs> 얘기를 할 뻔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한 4번 정도 냈던 종목이에요.
오.
네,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4번 정도 냈던 종목인데, 뷰티앤라이프 제품을 유통하는 이제 이커머스 업체이고요.
음.
주요 브랜드는 랑콤, 키엘, 조말론, 에스티로더 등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좀 좋아하는 브랜드가 조말론을 좀 좋아합니다, 제가.
음.
근데 그래서 아무튼 이런 좀 괜찮은 종목들을, 괜찮은 브랜드들을 좀 가지고 있고, 최근에 또 중국 쪽의 사업을 확대를 한다는 그런 점들이 부각이 되면서 좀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주봉인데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입니다. 더 이상 빠질 데가 있나요? 주봉으로 보시면 이 구간이 저점이었는데 저점 부근에서 지금 다시 돌려 세웠죠.
음.
손익비 관점에서 굉장히 좀 유리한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, 우리가 손실은 1인데 수익은 5 정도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다.
오.
그리고 일봉상 지금 보시면 이 저점에서 그 6,000원대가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6,000원대를 이탈하지 않으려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, 그 이후에 좀 반등이 나오죠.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슈팅이 나왔다가 121선과 61선의 저항을 좀 받는 모습. 하지만 오늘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들어가 볼 수가 있다.
음.
왜냐하면은 저항을 안 받았으면은 오히려 주가 부담이 좀 있는 자리에요. 올랐기 때문에 좀 눌릴 수가 있죠. 그런데 우리는 이미 좀 눌려줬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도 충분히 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고, 분봉상 보시면 급등이 나온 이후에 조정을 받을 때 수급 이탈이 없죠. 그리고 버텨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음. 자, 화장품주들 오늘 정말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지금 이 유력 상승 종목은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.
그만큼 우리가 조금 부담 없이 접근해 볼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 주면서 오늘 장을 마친 종목입니다. 지금 화장품주들 중국의 최대 쇼핑 시즌인 광군제도 다가오고 있고 또 더군다나 화장품주의 지금 최대 약점으로 거론됐던 게 최대 시장인 중국이 경기 침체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지금 중국이 경기 부양책까지 내놓고 있다 보니까 화장품주 이제는 정말 제대로 하나 정도는 챙겨가셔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. 그런데 어떤 종목 잡아야 될지 여전히 마음의 결정 못 내리고 갈팡질팡 하신다면 오늘 지금 소개해드린 이 유력 상승 종목, 이 종목 하나만 제대로 챙겨가셔도 여러분들 계좌 내일부터 정말 빨갛게 아주 바뀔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면 바로 비밀수사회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밀수사회의 요 안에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셔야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는지 정말 확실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근데 비밀수사회의에서 지금 살짝 좀 혼이 났어요. 제가 우리 K 특수요원 화장품이랑 안 어울린다고 했는데 우리 대원님 중에 한 분께서 잘 어울리는데 왜 그러냐고 그러셔가지고 잠깐 지금 좀 약간 땀이 삐질했는데 오늘은 제가 지금 우리 수사회의 방에서 뭐라고 하시든 그리고 K요원이 뭐라고 하시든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수익 제대로 챙겨주고 계시니까 정말 어떤 말이 다 들어와도 반박 안 하고 그대로 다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화장품이 잘 어울리는 K특수요원과 함께 첫 번째 테마 화장품 확인을 해봤고요.